안녕하세요. 예서쌤 김예서입니다. 오늘은 우리의 고유 명절인 추석에 차례상에 올릴 동태전을 손쉽고 간편하게 맛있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명절 때만 되면 주부들이 전 부치는 거를 힘들어 하잖아요. 우리 식탁에도 손쉽게 올릴 수 있는 방법으로 동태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동태 포 떠놓은 거 400g이에요. 냉동된 거라서 하루 정도 냉장고에서 해동을 시키세요. 소금물에 담가 놓으면 일부러 또 소금을 뿌릴 필요도 없고 후춧가루만 뿌려서 만드시면 되거든요. 해동하시는 법 보여드리겠습니다. 물 500ml 정도 넣을게요. 비린내가 나니까 미림 한 큰술 넣어주세요. 천일염 한 큰술 넣어주세요. 그래서 요 다 녹이세요. 저는 하룻밤 냉장고에서 해동시킨 거예요. 해동을 하실 때는 소금물에 담가서 해동을 하시면 동태에도 간이 배겨요. 근데 소금물에다 넣어주세요. 맛술을 넣었기 때문에 비린맛도 이렇게 잡아져요. 불순물도 들어갈 수 있는데 자연적으로 세척도 되고 위생적이기도 하죠. 한 10분 정도 이렇게 놔두세요. 동태 10분 지났기 때문에 아까 들어갈 때하고는 다르게 이렇게 만져보면 소금물이 배어서 여기가 단단해졌어요. 단단해졌기 때문에 훨씬 더 전 부치시기도 좋은데, 요 이제 물기가 많이 있으면 전 부칠 때 이 기름이 튀기거든요. 그러니까 키친타올로 싹 덮어서 물기 제거하세요. 한번 만져보셔서 가시가 있으면 제거하시는 게 드시기가 좋겠죠. 차곡차곡 놓으시는데 까맣게 내장이 붙어있는 이 부분이에요. 그래서 떼어내세요. 잡냄새 나거든요. 만져봐서 가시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봐주세요. 자, 꼬리 부분이 확 줄어드니까 이 칼집을 넣어주시고 그래야지 줄지 않아요. 양쪽 다 뒷면에 여기 근육을 칼 끝으로 조져주세요. 그러면 동태 꼬리 부분이 줄어드는 거는 없어져요. 놓으실 때도 뼈 있는 부분이 위로 올라오게 놓으시면 좋습니다. 동태 수분 제거돼서 이렇게 하면 흔들흔들 훌청훌청하죠. 이렇게 작은 건 이렇게 붙여서 후추 뿌려서 전 부치시는데 밀가루 하시지 마시고 전분하고 콩가루하고 섞어서 부쳐보세요. 굉장히 맛있습니다. 후춧가루 뿌려주시고요.
여기는 사실은 배고춧가루 뿌리는 게 더 좋아요. 하얗게 보이니까. 전분 3큰술이에요. 콩가루 3큰술 2개 합칠 거예요. 콩가루하고 전분하고 합쳐서 섞으시고 여기다가 뿌릴 거예요. 도구를 이용하시면 좋겠죠. 손으로 막 묻히시지 마시고 이렇게 하면 편리하죠. 이것도 이렇게 살살살살. 밀가루를 넣지 않고도 전을 부치실 수가 있어요. 차곡차곡 쌓아서 가시 있는 부분 윗면으로 올라오게 해서 파슬리 가루도 좀 뿌려 놓으시면 훨씬 향도 좋고 색감도 좋은데, 파슬리 가루 전부 섞은 거 이렇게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 결한 옷 입으시면 너무 맛있어요. 달걀 4개, 두 알은 노른자만 이렇게 넣고 흰자 빼 놓으시고요. 노른자. 동태전이 약간 노릇노릇해야지 훨씬 예쁘거든요. 흰자는 뺐습니다. 소금 한 꼬집 정도 넣어서 풀어주세요. 알끈이 하나도 없도록 저어주세요. 소금을 넣고 저어야지 달걀 흰자가 잘 풀어집니다. 거품이 났어도 괜찮아요. 그래서 요거를 체에 걸를 거예요. 체에다가 놓고 달걀물 슝 부어주세요. 잘 풀어지죠? 그래서 흰자 알끈하고 이 흰자만 남게 돼요. 그래서 위에서 내리시지 말고 밑에서 긁으세요. 밑에서 긁어내시면 달걀물이 잘 내려와요. 흰자 남게 되고 색깔이 굉장히 예뻐져요. 달걀물에다 이렇게 촉촉이 잠궈 놓으세요. 잠겨 놓으면 이렇게 이제 양념이 달걀물에도 배이고 생선에도 다 잘 뱄니다. 이제 구워볼까요? 팬에 한 방울 떨어져서 온도 확인하시고요. 하나씩 놓을게요. 자, 이렇게 뒤집을게요.
약간 노릇노릇하게 익혀주세요. 이제 다 됐네요. 동태전은 금방 돼요. 이제 꺼내 놓을게요. 자, 그래서 요렇게 오늘 동태전 만들어 봤는데요. 평상시에 드실 수 있도록 손쉽게 밀가루를 넣지 않고 동태전 만들어 봤습니다. 오늘의 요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. 저는 예서쌤 김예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